<clears throat> 나르 레이드 도안 서, 서른 반째 하나도 안 나오는데 이거 정상이냐고요. 홍주 이모 왜 나한테 따져? 내가 개발자도 아닌데 이게 정상이냐고요, 홍주 이모 이러는데, 야, 내가 개발했냐? 내가 만들었어? 왜 나한테 따져? 나도 몰라. 나도 신발 안 나와서 나도 따지고 싶어. 신발 왜 안 줘? <laughs> 나, 나도 몰라. 왜 안, 왜 안 나오니? 이게 정상이냐고. 비정상이야. <laughs> 비정상이지. 이모든 뭐 누나든 포기했다. 살면서 현실에서는 내가 이렇게 이모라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거든? 근데 방송을 하면서, 특히 바람을 하면서 정말 살면서 들을 이모 누나 소리를 제일 많이 들어본 것 같아. 나 아줌마 소리도 한 번도 못 들어봤어. 이제 슬슬 적응해야지. 누나 아줌마 다 너도 언제까지 누나 할 거야. 견뎌. 야, 이 아저씨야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자비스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니야, 우리 자비스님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 뭔 개소리야!
배트몽 어디 아파? 환수석하고 그 다음에 제작은 금강이 재물이고 환도대건. 아, 여지없다 정말. 아, 야, 붉은색이 떠도 왜 파랗냐. 아, 아, 여지없다 정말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연소 왜 이러지? 제발. 아, 수호 나왔다. 와, 다행이다. 잠깐만, 이번 수호 없으시거든? 아, 감사합니다.
홍주야 호동일로예 오빠 왔다.
야, 화산 돌장군 됐다. 돌장군에서. 얘네를 제물로, 아이고. 진짜 제물이네요? 아. 제물에서 예리 또 뽑는데? 에라이! 아, 여지없다, 정말. 인벤에 있는 환수소환석 삼백오십 개가량 모두 사용해서 보물변신 뽑기. 삼백오십 개. 그 다음에 착용 중인 일월 대도 강화도전, 강화비급, 안정제, 촉진제 사용 일 회 실패 시 안정제만 사용해서 일 회 더, 총 이 회 도전. 사연이라고 한다면 지금까지 환수에 쓴 돈이 적지 않은데 여태 희귀변신 착용 중입니다. 아무리 도전해도 보변은 안 나오더라고요. 금손홍주님 손에서 꼭 보변 뽑아주셨으면. 아, 보변은 근데 진짜 안 나오는 것 같아. 새해 첫날 불쌍한 중생을 구제해주세요.
군침 돈다.
안 돼! 아! 어?
홍주야, 홍주 상표, 서버 오빠 왔다.
갑삼두 추천 감사합니다.
큐크아앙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 가자.
안 돼! 갑삼두. 모시라, 언니도 사랑해. 귀여워. 보수도 없고 보변도 없어. 여기서 나왔다. 어머, 어떡하냐. 아, 뭐야. 대박 사건.
모실이 지금 기분이 좋아가지고. 야, 여기서 소 나오는 거 아니야 또? 아니 근데 뭐 원숭이보단 소가 낫다. 모실아, 언니도 사랑해. 환수석 뽑기 강화 주진님 거고요. 많은 시도를 했지만 예끼 구강을 못 가고 있는 유저입니다. 이번에 꼭 구강을 꼭 가보고 싶네요. 환법은 부담 없이 까주시고 강화만 꼭 구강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유, 안 돼! 아니요, 이제 거의 끝나가요. 환법은 부담 없이 까주시고 강화만 꼭 구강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옷장도 열다섯 개 그냥 싹 까고 백칠십, 이백 개 정도 되네. 나는 무과금 놔도 되니까. 이씨, 근데 너무 심한데? 나는 무과금 놔도 되니까. 아싸, 보탑 하나만 더 나오면 전설도전이다. 어, 아니다, 나 개구리 없다. 언니 셀프 사랑해 하자고? 사랑해. 홍주야, 사랑해. 야, 개올구, 개오글거려. 어머, 야, 사랑해 했더니 보탑 줬어. 사랑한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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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한다고. 나는 무과금 놔도 되니까.
홍주야 응회에 오빠 왔다.
아, 야! 야! 보변도 보이고 전설 탈 거도 보이고 해마 있는데 그중에 해마 줬다. 이런 쓰레기 같은 진.